정말 궁금한 건데 가끔가다 내 이름 검색하다 보는 거거든? 내가 설마 애덕을 잡을 줄은 몰랐는데 하면서 우는 이유가 뭐예요? 왜 그러면서 울고 계세요 대체? 왜? 왜 우는 거예요? 왜 그렇게까지 왜? <laughs> 왜? 아니 무슨 세계 멸망하는 것처럼 나를 좋아하게 됐다고 막 현실이 무너진 것 마냥 이런 일은 생길 수 없다는 그런 느낌으로 좌절을 하고 있던데? 대체로? 소나무가 깨져서? <laughs> 뭐지? 이상하다. <laughs> 근데 저도 깨졌다고요? 아, 나 내가 소나무 치약을 깨 부술 정도로 매력둥이는 아닌데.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고멘 고멘. 후후. <laughs>
나도 이런 쪼꼬미를 좋아할 줄 몰랐지.
죄송한데 조그마지 않아요.